네, 안녕하세요. 대전어부입니다. 꿀이 말이 아닌데요. 오늘은 서천에 위치한 선도리 갯벌 체험장으로 갯벌 체험하러 왔습니다. 지금 한 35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입장권 구매하는 곳. 옆에서 장화랑 도구를 빌려요. 그리고 장화, 도구.
검표소.
해서 이렇게 타고 나가도 되고 그냥 걸어가도 되고. 표를 끊으면 그거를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버리지 말고 검표할 때 확인을 한다네요. 꿀팁! 아이스크림이랑 물을 사서 가고 있습니다. 하나에 1,000원씩, 2,000원이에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정자에서 쉬고 있는 이씨들 날 이렇게 훈련시키고. 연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로네 아빠 배 더운 것 같은데 배 좀 까봐.
아!
카드를 제거해 주십시오. 카드를 투입해 주십시오.
네, 맞네. 애기들 거까지. 응, 두 개 챙겨. 응, 두 개.
소금 두 개. 하나 더.
됐어.
오, 잠깐만. 아빠 맛조개 구멍 찾아줘.
잠깐 기다려. 그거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요, 엄마.
응. 들어올려. 오.
우와, 귀여워요.
어디? 보여줘. 오호.
이제 구멍이 나올 겁니다. 여기도 엄청 큰 조개.
조개 많아?
조개가 너무 많아. 조개는 걸러. 이거 봐봐. 그냥.
널려 있어.
우와. 바가지로 퍼서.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아, 이렇게 더운데 징하네, 징해. 좋아? 덥지?
조개랑 맛조개는 같이 잡아야 돼. 맛조개 포인트 엄청 많았는데.
뭐 포인트 엄청 많은데 뭐.
소금 있었으면 못 나왔어, 오늘 다.
저희 이쪽에서 체험을 다 하고 여기 세척하는 공간이 따로 있는데 저희는 이 앞에 식당을 어차피 밥을 먹어야 돼서 1번지 해물 칼국수로 밥을 먹을 겸 이제 거기서 조개 세척도 해주시고 포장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저희가 잡은 건데 따로 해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맛조개도 신선하게. 안돼 안돼.
짠. 늦은 점심. 미안하구만.
아, 진짜 시원하다.
맛있어?
맛있다, 묵은지. 묵은지. 좀 만드신 거래.
오.
아이고,
진짜 맛있어요.
엄마가 해준 거보다 더 맛있어요?
네.
아, <laughs> 너무 단호한 거 아니에요? 예, 먹을 줄 아네요. 오. 배고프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네, 뭐라고요?
들었죠? 칼국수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일단은 입김으로.
아버님은 콧물 나왔잖아, 웃겨서.
이거. 아, 뜨거.
입천장 다 된 거 아니에요?